그나저나 여긴 오랫동안 변화가 없네.
그러게.
고객 만족도 조사 중인가요?
조사라니요. 전 코브코프 씨와 무무물류를 항상 믿고 있는걸요. 파티 호스트에 관한 이야기는 코브코프 씨한테서 들으셨죠? 어, 성함이 뭐였더라? 아, 가이젤 씨요. 그분 항상 무의식적으로 가이젤 씨 이름을 부른다니까요. 대체 왜 떠난 건지 어디로 간 건지. 사실 코브코프 씨뿐만 아니라 파티에 참가한 다른 분들도 모두 궁금해하고 계세요. 그래서 모든 분들한테 제대로 물어봐서 최대한 빨리 모든 걸 알아내려고요. 진정으로 즐거운 파티라면 그 누구도 아쉬움을 남겨선 안 되는 법이니까. 안 그럼 <laughs> 전 그럼 계속 알아볼게요. 방랑자는 신경 쓰지 마시고 후회 없이 신나게 파티를 즐기시면 돼요.
여기 전시된 에코 중에서 그 동글동글하게 생긴 에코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안 돼. 그런 귀여운 에코로는.
그나저나 여긴 오랫동안 변화가 없네.
코브코프 씨, 무슨 일 있으신가요?
아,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큰일은 아니지만 이곳의 인테리어는 오랜 세월 동안 거의 바뀌지 않았거든요. 새로운 손님이 오셨으니 새로운 모습으로 맞이하고 싶습니다만 전 오랫동안 이곳에만 있던지라 바깥 세상의 유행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역시 사실 첫눈에 그러실 줄 알았답니다. 그럼 즐거운 마음으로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가구를 배치하시든 바닥의 스타일을 변경하시든 말씀만 해주시죠. 나머지는 제가 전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여긴 오랫동안 변화가 없네.
그러게. 가끔 새로운 분위기도 느끼고 싶.
코브코프 씨가 가이젤을 많이 그리워하는 것 같아. 루미, 보아하니 뭔가 알아낸 모양이네요.
음, 아직 답을 찾은 건 아니지만 한 가지 신경 쓰이는 소식을 들었어요. 가이젤 씨가 마지막으로 방문했을 때 어떤 여성분도 같이 오셨대요. 그런데 다들 그분이 너무 무례했다고 하는 거예요. 가이젤 씨가 여성분을 데리고 온 건 처음이라 다들 기뻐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내오고 가장 좋은 방도 마련해드렸는데 그분은 별 반응이 없었다고 하네요. 먹고 마시기는커녕 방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대요. 그냥 한 바퀴 둘러보고는 먼저 떠났다지 뭐예요? 그리고 떠나기 전에 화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대요. 어른이 될 때가 왔어요, 가이젤. 그러니까요. 도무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아무튼 얼마 지나지 않아 가이젤 씨도 이곳을 떠났대요.
가이젤 씨가 그분 때문에 이곳을 버린 것 같은 느낌이네요. 하지만 그 뒤에 뭔가 숨겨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단서를 찾았으니까 더 많은 걸 파헤칠 수 있을 거예요. 파티는 끝나겠지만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요. 아참! 소식만 캐고 다니느라 파티 일은 하나도 못했으니 이제 슬슬 착수해야겠네요. 코브코프 씨가 그러는데 내일 더 많은 구역을 만들겠대요. 지금 안 하면 시간이 부족하다나요?
마침 잘 오셨습니다. 방금 이곳 정리를 마쳤거든요. 제 고용주인 가이젤 씨께서는 세상 곳곳을 다니면서 신기하고 재밌는 물건들을 수집하는 걸 아주 좋아하신답니다. 그 중에서도 에코에 큰 관심을 갖고 계시죠. 소문에 의하면 일찍이 에코 마스터가 되는 것을 목표로 모험을 떠나 많은 빌런을 제압하고 빨간색과 하얀색으로 이루어진 에코볼로 수많은 에코를 수집해 이곳에 전시해 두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바로 그분께서 에코를 전시하시는 곳입니다. 이 귀여운 녀석들은 언제나 파티를 더 빛내주죠. 물론 당신의 취향에 맞춰 마음껏 바꾸셔도 좋습니다. 아마 당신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laughs> 파트너, 드디어 왔구나.
제가 할 말 같은데요? 어젠 하루 종일 보이지도 않았잖아요.
<laughs> 나도 일찍 오고 싶었지. 근데 미룰 수 없는 경기가 있어서. 걱정 마. 앞으로 기회는 수도 없이 많을 테니까. 우린 최고의 파트너잖아. 좋아. 그럼 이제부턴 네가 보여줄 차례야. 그럼 완전 기대하고 있다고. 파트너가 오기 전에 우리끼리 투표로 오늘의 바텐더를 뽑았거든. 결과는 파트너, 네가 만장일치로 뽑혔어.
제가 설명해드리죠. 이건 전문 바텐더를 부르는 대신 참가한 손님들 중 투표로 한 분을 뽑는 끝없는 파티의 전통입니다. 이번 무무 파티에서도 이 전통을 이어나갈 생각이고요. 물론 이 일은 전적으로 당신의 뜻에 달려 있으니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만 모두 당신의 솜씨를 믿고 계신 것 같군요.
음, 파트너의 첫 손님이 될 수 있다니 정말 좋은데? 음, 음. 요즘 훈련이 많아서 시원한 아이스티로 할게. 거기에 달콤 씁쓸한 주스도 조금 넣어줘. 당도와 산미는 중간 정도로 부탁해. 음, 이거 좋네.
이거 좀 줄래? 좋아. 신선한 과일도 추가해줘. 좋아. 신선한 과일도 추가해줘. <laughs> 딱 이거야. 맛있어 보이는 걸 파트너. 한번 마셔볼까? 아, 맛있어. 시원하고 갈증도 풀리는 게 심장의 선택보다 더 맛있는데? 파트너, 음료업계에 진출해볼 생각 없어? 내가 공짜로 광고해줄게. 응? 무슨 일 있어, 파트너? 어? 이번엔 무무물류의 초대를 받아 손님으로 왔지.
일곱 언덕은 무무물류와 더 깊은 협력 관계를 구축해서 리나시타 외 다른 지역에 다음 선수권 대회의 중계나 굿즈 홍보 같은 행사를 진행하려고 하거든. 무무물류에선 지난 선수권 대회의 우승자인 나를 위해 특별한 팬미팅을 준비해줬고, 음, 어떻게 보면 나도 장관부에서 파견되어 이 자리에 서게 된 거야. 걱정 마. 이런 일은 이미 익숙하니까. 열정적인 관객들이랑 사진도 찍고 사인도 하고 다음 검투대회 일정을 발표한 다음 카메라 앞에서 멋진 전투 동작 몇 개만 보여주면 돼. 난 내가 잘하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면 돼. 그 후에 협력 담판은 장관부 특사의 일이고. 음, 파티를 위해서 온 건 아니지만 모처럼 파티에 참가할 기회니까 좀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파트너, 나랑 같이 갈래? 예전이랑 똑같지. 영광과 승리를 위해 경기장에서 분투하고 있어. 이게 바로 나를 포함한 대부분 일곱 언덕 검투사들이 잘하는 일이니까. 저번 선수권 대회 이후 다들 실바 가문의 비참한 결말을 보고선 경기장에서의 부정행위도 대폭 줄었어. 아, 어쨌든 난 지금 생활에 아주 만족해. 원하는 걸 자유롭게 추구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러고 보니 일곱 언덕에 오기 전에 네가 어떤 싸움을 했는지는 아직 못 들은 것 같네? 이 기회에 말해줘, 파트너. 크라운리스? 파트너가 황룡에서 처음으로 만났던 강적인가? 이름만 들어도 되게 대단해 보이지만 월계관을 쟁취한 자에겐 상대가 안 됐겠지? 정말 멋진 이야기네. 모든 싸움들이 영광에 둘러싸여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 기회가 되면 나랑 같이 어깨를 마주하고 싸우자. 우린 파트너잖아, 그치? 전쟁을 상징하는 명식? 결국 그가 태어나진 못했지만 그가 파견한 선봉만으로도 너와 금주의 그 장군을 고전에 빠뜨렸다니.
맞아요. 다행히 그때 아브가 도와줘서 무망자를 물리치고 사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음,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너와 함께 싸웠을 거야. 적이든 명식이든 뭐든 상관없어.
정말 멋진 이야기네. 모든 싸움들이 영광에 둘러싸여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 기회가 되면 나랑 같이 어깨를 마주하고 싸우자. 우린 파트너잖아, 그치? 라군나의 카니발? 네가 그 사건에서 월계관을 쟁취한 자가 된 건 알고 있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처음 들었어. 잔성회는 리나시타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어. 언젠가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정말 멋진 이야기네. 모든 싸움들이 영광에 둘러싸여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 기회가 되면 나랑 같이 어깨를 마주하고 싸우자. 우린 파트너잖아, 그치? 어? 왜 시원한 음료수가 좋냐고? <laughs> 상상해봐. 매일같이 태양 아래에서 몇천 번씩 검이랑 창을 휘두르는 것도 모자라서 체력 훈련에다 모의 검투까지. 하루 종일 이어지는 훈련이 끝나면 아무리 날아도 녹초가 된단 말이지. 그런데 이때 시원하고 건강한 아이스티 한 잔을 단숨에 들이키면 <laughs> 그치? 검투사한테 딱 맞는 음료수라니까. 사실 심장의 선택도 내 조언을 받고 이렇게 맛있어진 거야. <laughs> 그건 괜찮아. 갈증도 해소하고 기분도 상쾌해지는데 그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지. 맛있어 보이는 걸 파트너. 한번 마셔볼까? 음, 나쁘지 않은 맛이네. 고마워, 파트너. 응? 무슨 일 있어, 파트너? 음, 냄새가 좀 이상한데.
아, 혀끝이 얼얼해. 그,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이런 조합은 어, 뭐랄까 좀 신선한걸?